네, 여러분 지난 시간에는 삼각형의 합동을 복습을 하고 그리고 합동인 삼각형 찾는 연습을 해봤죠. 이번 시간에는 직각삼각형에서의 합동조건, 새로운 합동조건을 두 가지를 배워볼 거예요. 첫 번째, 어떤 합동이냐? 첫 번째, 알 에이치 에이 합동. 알에이치에이 합동과 두 번째, 알에이치에스 합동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먼저 어, 지금까지는 이 합동 앞에 영어 문자가 S와 A만 나왔었죠. S는 선분이었고, 그쵸? S는 선분, 선분. 그리고 A는 각을 의미하는 거였어요. 지금 알에이치가 나와, 새로 나왔는데 R은 먼저 무슨 뜻이냐? R은 직각, 직각인 각도를 말하는 거예요. 구십 도 직각. 왜 R이냐면 right angle 해가지고 직각입니다. Right angle. 그 다음에 H, H는 뭐냐면 빗변이에요. 빗변. 빗변. 영어로는 몰라요. <laughs> 어려운 영어라 잘 모르겠어요. 어, 이 R이랑 H는 따로 쓰이진 않아요. 항상 R이 있으면 H도 있으니까 뭐 알에스에이 합동 뭐 이런 거 만들어내지 말고 항상 알에이치, 알에이치는 붙어 다닌다는 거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러면 알에이치에이 합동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죠. 알에이치에이. 알에이치에이 합동 어떻게 삼각형을 먼저 그려볼게요. 삼각형. 삼각형. 직각삼각형을 그려야 되는데 직각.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을 그리는 기능이 없어서 직선 세 개를 이용해서 직각삼각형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런 삼각형과 그리고 이 삼각형을 복사를 해서 합동이니까 이렇게 오른쪽으로 옮겨줍시다. 그리고 직각 표시, 직각, 직각 이렇게 직각삼각형이에요. 그런데 R, R은 아까 직각이라고 했죠. 구십 도인 각을 말하는 거고, H는 빗변, H, 어, 어디 갔어?
H 여기죠. 여기 길이를 뭐 사 센티미터 이렇게 해볼까요? 구십 도 사 센티미터. 그리고 다른 하나의 각, 다른 하나의 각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원래 우리가 에스에이에스 두 각과 한 변을 알 때는 두 각이 변의 양끝각이어야만 합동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었죠. 하지만 직각삼각형에서는 그냥 직각인 각과 빗변 그리고 둘 중에 아무거나 아무 한 각이 같으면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기 두 각이 서로 같고, 글씨가 잘 안 써지네. 그리고 빗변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로 같다 하면은 두 삼각형은 알에이치 합동에 의해서 합-, 서로 합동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오른쪽 알에이치에스 합동 보겠습니다. 알에이치에스 삼각형, 삼각형을 다시 한번 그려야겠네. 삼각형. 이 삼각형과 오른쪽에 복사를 해서 직각 표시해주고, 직각, 직각, 그리고 이번에는 각도가 아니라 S, 다른 선분 하나이기 때문에 아까처럼 뭐, 뭐 이번엔 오 센티미터라고 해볼까요? 오 센티미터, 여기도 오 센티미터, 그리고 이번엔 각이 아니라 선분, 어, 각이 아니라 선분, 여기, 여기를 뭐 삼 센티미터라고 합시다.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렇게 돼 있다면, 음, 두 삼각, 직각 삼각형이 지금 직각이고, 첫 번째 R 직각이고, 두 번째 빗변의 길이 오 센티미터로 같고, 그 다음에 S 다른 하나의 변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로 같기 때문에 두 삼각형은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자, 정리해서 한번 글로 써볼게요. 무슨 색으로 쓸까? 초록색으로 쓰도록 할게요. 초록색으로 알에이치 합동이란 어떤 조건? 빗변의 길이와 한 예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인데 직각삼각형인 거에 주의를 하세요. 직각삼각형은 뭐다? 합동이다. 합동이다. 그리고 알에이치에스 합동에서는 뭐겠어요? 빗변의 길이와 빗변의 길이와 한 음, 각이 아니죠. 변, 변의 길이가 같은, 마찬가지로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은 합동이다 라는 두 가지 합동 조건, 두 가지 합동 조건 꼭 잊지 마세요. 이 합동 조건은 어디서만 쓸 수 있다? 직각 삼각형에서만 쓸 수 있다라는 거 꼭 알고 있으세요. 그러면 문제를 몇 개 풀어볼까요? 첫 번째 문제 봅시다. 아래 보기의 직각삼각형 중 서로 합동인 것, 직각삼각형 중 서로 합동인 것끼리 고르고 합동 조건을 말하여라 라고 했네요. 직각삼각형에서 아까 말했듯이 두 가지 합동 조건 알에이치에스, 알에이치에이 합동, 합동 두 가지가 있었죠. 먼저 알에이치, R과 H 직각인 것과 빗변을, 빗변이 같은 것끼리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직각, 직각이 아닌 삼각형은 일단 없고, 그 다음에 H, 빗변, 빗변 오 센티미터, 그쵸? 빗변 오 센티미터, 빗변 모르네요. 그리고 빗변 오 센티미터, 빗변 모르고 빗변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데, 기역, 니은, 리을, 비읍 중에, 어, 같은 각도나 선분이 있는지도 찾아봅시다. 지금 기역을 보면은 삼십 도라고 돼 있고, 또 니은은 삼 센티미터, 니은은 삼 센티미터, 그리고 리을은, 리을은 육십 도, 미음은 삼 센티미터 이렇게 돼 있네요. 먼저 지금 니은과 미음이 서로 직각, 그리고 아이고 실수했네요. <laughs> 미음은, 미음은 지금 아니네요. 그쵸? 미음은 빗변이 오 센티미터가 아니고 빗변이 오 센티미터인 거 비읍이었네. 비읍에서 보면은 삼 센티미터 여기 나와 있네요. 그쵸? 그래서 먼저 니은과 비읍을 보면은 직각이고 빗변 오 센티미터로 같고 나머지 다른 한 변이 삼 센티미터로 길이가 같, 같기 때문에 니은과 비읍 이렇게 고르고 합동 조건을 말하여라 했으니까 합동 조건을 말하여라. 무슨 합동? R, H 변이니까 S 합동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음, 기역하고 리을 봅시다. 어, 선생님 삼십 도, 기역은 삼십 도고 리을은 육십 도인데 합동이 아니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직각 삼각형에서 지금 직각 구십 도, 육십 도이기 때문에 여기 나머지 한 각의 크기를 알 수가 있죠. 여기가 몇 도? 삼십 도. 그쵸? 여기는 몇 도? 여기는 육십 도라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 기역과 리을 역시 서로 합동이 되겠죠. 그래서 기역, 리을은 무슨 합동? R, H 각도기 때문에 A 합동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끝났나요? 어, 지금 디귿과 미음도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디귿과 미음. 디귿과 미음은 지금 보니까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합동이 아니겠네요. 그쵸? 합동이 아니기 때문에 답은 이렇게 두 개 존재하겠네요. 자, 그 다음 문제 봅시다. 아래 그림과 같은 두 직각 삼각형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삼각형 두 개가 있고 직각 삼각형 두 개가 있고 합동인 두 삼각형을 기호로 나타내고 합동 조건을 말하여라. 음, 합동 지금 알려진 변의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빗변이 십오, 그리고 한 변이 구 센티미터, 직각 이렇게 세 개를 알고 있고 오른쪽 삼각형에서는 십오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직각 이렇게 알려줬네요. 그러면 지금 십오인 것, 구인 것, 직각, 십오, 구, 직각 이렇게 공통되니까 무슨 합동입니까? 십오, 구 빗변, 십오, 구 직각이니까 알에이치 에스 합동이 되겠죠. 그렇죠? 알에이치에스 합동이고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고 쓰고 기호로 나타내래요. 기호로. 기호로 나타내면 먼저 삼각형 에이비씨 에이비씨 그리고 삼각형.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에이비씨 각각에 대응하는 오른쪽 삼각형에서의 기호를 써줘야 좋거든요. A, B, C면은 여기서는 뭐라고 써줘야 될까요? F, D, E 이렇게 써주는 게 보기가 좋겠죠? F, D, E가 합동이다. 그리고 합동 표시, 합동 표시는 지금 알려줄게. 이렇게 는에서 획을 하나 더 그으면 됩니다. 합동 표시고요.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이 번 볼까요? 이 번. 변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여라. 에이씨, 에이씨의 변은 나타나 있지 않지만 얼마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에이씨 하면은 오른쪽 삼각형에서 대응되는 것이 에프이이기 때문에 에프이의 길이는 얼마입니까? 십이 센티미터죠. 그쵸? 이렇게 조건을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합동을 기호로 나타낼 때 꼭 대응되는 변, 대응되는 변 혹은 점에 맞게 써주면 좋겠죠. 다음 문제 봅시다. 다음 그림에서 삼, 어, 변 에이씨와 씨이가 같을 때 에이씨, 에이씨와 씨가 같을 때 삼각형 A, 에이씨이의 넓이를 구하여라가 문제네요. 음, 봅시다. 지금 주어진 게 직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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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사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합동인 걸 한번 찾아보죠. 어디가 합동일까? 음, 한눈에 보이지가 않네요. 그쵸? 우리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이 각도를 있죠? 이 각도를 음, 몇 도라고 할까? X, 각, X도라고 한번 나타내 봅시다. 그러면 이만큼의 각도는 얼마예요? 이만큼의 각도는 여기 직각삼각형에서 B가 구십 도이기 때문에 이 각도는 구십 마이너스 엑스도라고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이만큼의 각도는 얼마일까요? 이만큼. 이만큼 여기가 이만큼이 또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오른쪽의 각도는 얼마가 돼요? 구십 빼기 x에다가 구십 더하고 또 이만큼 더해서 백팔십이 나와야 되니까 이 부분의 각도는 x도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가 x도면은 여기는 또 몇 도예요? 내각의 합이 백팔십이니까 같은 방법으로 구십 마이너스 x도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풀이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합동인 삼각형이 뭐라는 걸 알 수 있냐? 에이비씨하고 씨디이가 합동이 되겠네요. 씨디이 무슨 합동? 지금 직각이고, 그쵸? 서로 직각이고 빗변의 길이 같다고 같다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같다, 같다 이렇게 돼, 돼 있고, 또 각도가 x도, x도 같기 때문에 왜냐, 왜냐하면 오른쪽에 써주죠. 알에이치 에이 합동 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쵸? 그러면 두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 합동이기 때문에 비씨의 길이를 알 수가 있겠네요. 그쵸? 비씨의 길이가 얼마냐? 비씨의 길이는 뭐랑 같아요? 디이와 같겠네요. 디이와 같으니까 얼마? 육 센티미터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 그러면 여기가 육 센티미터, 그리고 씨디는 얼마예요? 씨디. 씨디까지 구해보자. 씨디는 음, 사 센티미터겠죠? 그쵸? 씨디는 에이비랑 같고 사 센티미터. 이만큼이 사 센티미터. 그러면 이 우리가 정말 구하고 싶은 삼각형 에이씨이의 넓이는 어떻게 할 수 있냐? 사다리꼴, 사다리꼴 에이비디이의 넓이에서 뭐를 빼주면 돼요? 삼각형 에이비씨 그리고 삼각형 씨디이 만큼의 넓이를 빼주면 되겠죠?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두 삼각형은 합동이니까 두 배, 두 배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빼주면 되고, 어, 이제 계산을 해봅시다. 사다리꼴 에이비디이의 넓이는 얼마입니까? 밑변을 이쪽이라고 보죠. 이쪽이면 이분의 일 곱하기 육 더하기 사, 그리고 높이 얼마? 높이 십 센티미터. 십에서 뭐를 빼주면 돼요? 삼각형의 넓이 두 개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육 곱하기 사, 이렇게 해주면 계산을 하면 얼마가 나옵니까? 오십 빼기 육, 사, 이십사, 이십사, 이십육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쵸? 이십육 제곱 센티미터.